안녕하세요. 키즈짱게임 퍼스트폭스입니다. 키즈짱게임 퍼스트폭스. 오늘 해볼 게임은요, 창고 탈출이란 게임인데요. 주전자닷컴의 E녀님의 작품입니다. 늘 E녀님의 작품은 하나도 버릴 게 없어요. 너무 재밌거든요. 약간 음악이 좀 무서운 것 같아요. 자, 과연 창고를 잘 탈출할 수 있을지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 언제부터였을까요? 누워있는데 눈을 뜨고 있어요. 밤마다 천장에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똑똑똑 하고요. 뭘까요? 응? 꿈인가? 뭔가 입도 막혀있고 몸도 묶여있어요. command를 입력해 주세요. 스페이스. 어머나, 엄청 힘이 세네요. 탈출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 힘을 가지고. 뭐지? 뭔가 이렇게 후레쉬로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거미줄이다. 거미는 어디에 있지? 여기도 거미줄이 있었는데. 이렇게 큰 거미줄은 처음 봐. 설마 사람을 잡아먹는 거미가 있는 건 아니겠죠? 부러진 삽. 이건 못 쓰겠다. 삽이 부러졌는데 사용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페인트통, 액체가 나와 흐른다. 누가 이렇게 넘어뜨려 놨지? 빈 페인트통, 문을 막는 데 쓴 듯. 문을 막았다고? 이 문? 원래 문이 있던 곳 같은데 누군가 시멘트로 막아놨다. 클릭해보니까요. 이 정도는 내가 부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아까 힘이 너무 센 걸 봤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힘이 안 나. 힘이 없다네요. 지금 배고파서. 쪽지. 난 네가 버린 손톱들을 먹고 너의 모습이 되었다. 그러니 내가 이제 너니까 넌 여기서 굶어 죽어라. 깔깔깔깔깔. 쥐순이. 쥐순이면 여자 쥐인 것 같은데 손톱을 깎아 버렸더니 쥐가 먹고 사람이 되었단 얘긴가요? 쥐가 내 행세를 하고 있다고? 안 되겠어. 쥐똥. 근처에 쥐가 있군. 배고파서 쥐똥을 먹을 수는 없고. 흙이 이렇게나 많이 있다니. 이 흙은 어디에 쓰는 걸까요? 공사할 때 쓰던 목각 같은데 이걸 들고 문을 때려야 되나? 들을 수가 없네요.
긴장이 됩니다. 쥐? 지금 뭐지? 이 쥐! XX! 쥐를 잡았어요. 그냥 살려줘야 되나? 그냥 죽인다? 그냥 먹는다? 죽이는 거 너무 끔찍한데? 살려주자. 살려주자. 응? 그러면 똑같이 되는데? 쥐구멍, 미세하게 쥐 소리가 난다. 아까 쥐가 나왔었죠. 나왔을 때 한번 눌러볼게요. 쥐 나와봐. 나왔다. 이런 쥐. 배고프니까 먹어야 되나요? 이거는 게임이니까 실제로 쥐를 먹는 사람 없겠죠? 먹겠습니다. 그냥 먹는다. 진짜로 먹어? 먹어야지, 배고프니까. 쥐를 먹었다. 쥐포를 먹은 거 아닐까요? 자, 쥐를 먹었어. 문을 한번 부숴볼까? 이 정도는 내가 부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펀치! 완전히 핵펀치예요. 그런데 나왔는데 또 창고가 또 있어요. 수도꼭지다. 물소리가 난다. 물을 트는 거네. 잠고! 물바다가 되겠어. 물이 사라졌어요. 고무호수다. 탄력을 잃었다. 너무 오래 방치했나 봅니다. Happy birthday. 오래된 케이크 박스다. 썩은 내가 난다. 너무 오래된 박스. 창고에다 이렇게 음식물 쌓아놓으면 안 되는데. 풍선이 들어있는 주머니다. 풍선 가죽 하나를 주머니에 넣었다. 주머니에 넣었어요? 뭔가 아이템인 것 같아요. 부러진 사다리. 부식되어서 만지면 으스러진다. 만져도 으스러지진 않네. 문. 문이다. 손잡이를 돌려서 여는 방식. 문이 열리지 않는다. 열쇠가 있어야 할 듯. 열쇠 구멍은 안 보이는데 열쇠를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거미줄. 역시 거미는 없어요. 풍선을 얻었고. 뭔가 반짝이는 게 있네. 선반 위에 뭔가 빛나고 있다. 자세히 보니 열쇠 같은 물체가 있다. 이게 열쇠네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하지만 너무 높이 있어서 손이 닿지 않는다. 키 좀 클걸. 포도를 바라보는 여우의 느낌이 이런 걸까? 이거 포도를 따먹는 여우 동화 얘기 같아요. 호수. 풍선. 풍선을 얻었는데 풍선에 물을 담아볼까? 풍선에 물 받아서 물풍선을 만들까? 만들어야지 당연히. 물풍선을 만들었다. 던지자. 선반 위에 뭐가 빛나고 있다. 열쇠다.
높다. 물풍선 열쇠 있는 데다 던져볼까? 던져야지. 던지자. 역시 물풍선으로 열쇠를 떨어뜨렸어요. 자, 이제 나가보자. 문이다. 열쇠로 열자. 또 나왔습니다. 탈출이 아직 안 됐네요. 이 문으로 나가는 건가? 문을 이렇게 그 쥐의 짓이 분명해. 그 쥐는 지금 손톱을 먹고 사람이 되었거든요. 낡은 라디오, CD 카세트 다 된다. 그러나 콘센트가 없어서 켤 수 없다. 전기 콘센트가 어디 있을까? 엄청 큰 토끼 인형이다. 먼지가 많다. CD 있네요. 좀 불쾌한, CD를 얻었습니다. 이 CD를 여기에 넣어야 될 것 같아요. 마시간 의자. 다리가 좀 이상해. 너무 오래돼서 그런 것 같아요. 보석함? 예쁜 쇠붙이. 아연판, 구리판. 레몬박스. 보기만 해도 시다. 시원한 레몬, 레몬 얻었습니다. 레몬 얻었고, 구리판, 아연판 이거 얻었고, 또 뭐 얻었죠? CD 얻었죠? 책, 신기한 과학 지식, 과학책이다. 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열어보자. 과일 전지? 아, 전기가 없었으니까 이걸로 전기를 만드는 것 같아요. 과일 전지 만들기. 신맛 나는 과일. 레몬 얻었죠? 구리판, 아연판 아까 얻었고, 전선을 연결한다. 왜 전기가 날까요? 이러면 아연과 동이 레몬의 산 속에서 레몬의 신맛 있잖아요. 그게 산인데 화학작용을 일으켜 두 금속판 사이에 전압을 발생시키는 것이다. 어쩌고 저쩌고. 그래, 만들어보자. 어떻게 만드는 거지? 과일전지. 바로 만들어졌어요. 좋아, 전기 장치는 완성이야. CD를 넣어야 할 텐데. CD를 넣자. 오케이. CD 넣었다. 응? 자, 노래 한번 틀어보자. 아, 노래가 나오네요. 불이 들어왔어요. 딴 딴 딴 딴 딴 딴 딴. 신나는 댄스. 엄마인 것 같아요. 응? 이게 뭔 소리지? 창고에서 들리는 소리. 이건 쥐예요, 쥐. 창고에서 나는 소린데. 엥? 안 열리잖아. 엄마, 기사 불러야겠어요. 헤헤. 그럴 필요 없다. 뭐지? 역시 엄마도 펀치. 엄마, 응? 망할. 저 쥐. 어떡하지? 쥐를 잡으려면 고양이를 투척해도 되고 쥐박멸 업체를 전화해도 되고 붕권은 아까 팍 때리는 것 같은데 고양이를 투척해보자. 고양이 소환! 야옹이다. 으악, 제발 그만해. 이 괴물 드디어 본 모습을 드러냈군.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너희 본 모습으로 돌아갈 것을 명한다. 역시 붕권 푸악. 우액.
다시 쥐로 돌아갔답니다. 끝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다시 돌아온 탈출 시리즈네요. 여름 특집으로 완전 공포물로 만들려고 했는데 안되네요. 만족합니다. 추천과 댓글 부탁드려요. 제작 이녀 주전자닷컴. 엄마하고 딸이 진짜 힘이 세네요. 펀치력 한 방으로 문을 다 때려 부숩니다. 창고탈출 E녀님 작품 해봤는데요. E녀님께서 공포물을 생각하고 만들었지만 그닥 무섭지 않다고 써놓으셨네요. 재밌게 보셨나요? 추천과 좋아요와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키즈짱게임 퍼스트 폭스.